반갑습니다, 여러분. 백수 오파예요. 예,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예, 신규 유저 아니면은 복귀 유저, 검은 사막을 하시는 유저인데 신규 유저랑 복귀 유저가 혼돈 지역 전에 어떻게 육성을 해야 할까, 예, 어떻게 투력을 올려야 할까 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예, 영상을 틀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캐릭 선택인데요. 여러분들이 캐릭을 선택하시는데 많은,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뭐 수라가 좋냐, 노바가 좋냐, 하사신이 좋냐, 뭐가 좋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일단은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일 티어 노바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노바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일단은 사냥 속도가 빨라요. 예, 사냥 속도가 빠르고 일단은 고투력 사냥터에서 사냥이 가능하다는 점이 되게 저는 큰 메리트라 생각을 해가지고 노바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알피지의 꽃, 알피지는 원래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작하면은 메인 퀘스트를 주구장창 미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밀어야 하냐, 메디아 남부 제구 장 왕의 정당성까지 미시면 하둠 지역이라는 지역이 열려요. 하둠 지역이라는 곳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그때까지 메인 퀘스트를 일단 미셔야 되고, 근데 밀면서 그냥 미는 게 아니라 이제 메인 퀘스트를 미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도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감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흑, 이제 뭐 아이템 같은 경우를 바로 흑정령에 먹이는 게 아니라 먹이기 직전에 도감에 들어가셔서 내가 뭐 도, 도감이 뭐 깰 게 있나 라는 걸 확인하셔가지고 먼저 이거를 자동, 자동 등록으로 넣어주시면서 도감을 깨시면서 메인 퀘스트를 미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뭐 신규 유저나 복귀분들이 복귀를 하시면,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들이 게임을 하시면 이제 복귀 모험가 임무라는 게 있어요. 복귀 모험가 임무라는 것들이, 것도 있으며, 여기 사, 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게 눌러보시면 대양, 하둠 이것도 같이 깰 수가 있어요. 이거는 물론 이제 어느 정도의 퀘스트까지 미셔야지만 같이 깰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이제 같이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재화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진행을 한번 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을 보면 이제 메인 퀘스트를 밀면서 지금 이제 시작을 하시면은 뭐 장비, 심연 장비라던가 태고, 뭘 몇 레벨을 달성했을 때 태고 장비를 줄 거예요. 그때 이제 얻-, 얻은 장비들을 블랙스톤으로 이제 장비 강화를 사십 칸, 사십 칸까지는 쭉쭉 백 퍼센트로 올리시면 됩니다. 강화는 이십 퍼센트 아니고 삼십 퍼센트 아니고 무조건 백 퍼센트로 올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예, 이게 왜냐면 메인 퀘스트 밀다 보면은 블랙스톤을 많이, 많이 주니까 예, 장비 강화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메인 퀘스트를 미시다 보면 광원석이란 게 많이 나와요. 광원석 많이 나와서 가방에 막 진짜 가방 칸수도 막 삼백 칸밖에 안 되는데 막 광원석 막 이런 거 엄청 많고 막 가방 칸이 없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광원석은 일단은 메디아 남부 제구 장 하둠 지역이 열리기 전까지는 존버를 하셔서 하둠이 열리면 그 광원석으로 합성이 아니고 성수를 만드셔야 돼요. 어떻게 만드냐, 누르시면은 광원석 있잖아요. 하둠 지역이 열리면 빛의 성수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이걸로 제작을 눌러서 뭐 자, 전설 등급까지 제작을 하시면 성수가 수급이 되거든요. 이걸로 나중에 혼돈 지역에서 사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시면 일단은 이제 하둠에 입장하시면 매일매일 특수지령이라는 게 있어요. 마을에 가시면 이제 특수의뢰라고 있는데 그거를 매일매일 두 번 깨시면 타오르는 혼돈의 결정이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뭘 할 수 있냐? 균형의 돌을 업할 수 있는데 백 렙까지는 균형의 돌이 무조건, 이게 타오르는 게, 결정이에요. 태양의, 태양의 결정이 아니라 타오르는 혼돈, 혼돈의 결정이라고 있으니까 그걸로 누르시면은 백 렙 전까지는 꼬박꼬박 일 렙, 일 렙을 할 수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매일매일 균형의 돌로 레벨을 올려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일단은 이제 본캐릭, 그러니까 제가 키우는 캐릭 육십 레벨을 찍어둔 다음에 이제 하둠 사냥하면서 모았던 경험의 서를 먹이게 됩니다. 이걸 먹이면은 레벨이 진짜 금방 올라요. 경험의 서를 모아두시면은 이거를 육십 레벨부터 먹일 수 있는데 이거를 먹이시면은 진짜 빨리 오르니까 예, 경험의 서를 육십 대 되면은 먹이신 다음에 그때부터 하셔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장비랑 장신구 각성 퀘스트가 있어요. 이거를 깨셔야지만 투력이 진짜 많이 올라요. 그러니까 장비랑 장신구로 각성 퀘스트가 있는데 되게 많아요. 뭐 용맹의 땅에서 몹 칠천 마리를 잡아라, 아니면은 뭐 패철광산에 가가지고 뭐를 모아와라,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거를 이제 진행을 하시는 건데 같이 깰 수 있는 퀘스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용맹의 땅 칠천 마리는 장비 각성할 때도 깨야 되고 장신구 각성할 때도 같이 깨야 돼요. 그러니까 그 두 개 퀘스트를 같이 받아서 용맹의 땅에 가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훨씬 빠르게 이제 메인 캐, 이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수월하게 진행할 수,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다 하시면 이제 장비랑 장신구를 각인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장, 마력의 산물은 잠, 장비 각인할 때 사용하시는 거고 마력의 정수는 장신구 각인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어 이게 각인이에요. 위에 있는 게 각인인데 제, 이, 이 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과 다른 혼돈의, 혼돈의 장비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재료가 다르지만 일반적인 걸 보면은 이게 보시면은 위에 각인, 장신구 각인을 하는 건데 어떤 걸로 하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마력의 정수라는 게 있죠. 이걸로 메뉴에 들어가셔서 흑정약 누르시고 마력 각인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자동 각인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복구 설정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에는 이제 어차피 높은 수치를 원하시는 건 아니니까 안 하시고 여기서 이제 방어력 해가지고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각인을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각인을 하세요. 하, 하시면은 이제 장비 각인이랑 장비, 장비랑 장신구는 각인이 끝난 상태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게 수정. 예, 수정을 이제 장비에다가 끼셔야 돼요. 근데 어떤 수정을 끼냐? 많은 분들이 막 되게 다양한, 다양한 수정을 끼거든요. 뭐 생명력 수정이라던가 이제 뭐 이동속도 수정이라던가 이런 걸 끼시는데, 그런 걸 끼시는 게 아니라 무조건 공격력 아니면 공격력 수정이 없다 하시면은 방어력 수정이라도 끼시, 끼셔야 투력 올라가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거 엘리언 토벌 난이도 작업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토벌, 그 검은 사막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한 요소예요. 토벌, 토벌이라는 것은 검은 사막을 진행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한 요소예요. 이제 제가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갔는데, 음, 여기서 메뉴에 들어가셔서 토벌에 들어가시면 이게 토벌이에요. 저 보시면 난이도가 구십구 단계까지 깨있죠. 난이도 구십구 단계, 난이도 구십구 단계. 이거를 이제 자, 이런 걸 작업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연속 시작을 누르세요. 누르시고 보시면은 최소 배율이라는 게 있고 난이도 상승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누르셔가지고 난이도 상승이랑 최소 배율을 같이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알아서 토벌을 알아서 쭉쭉 난이도를 올리면서 까거든요. 네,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작업을 하시면 이제 최초 보상 육 단계를 깼을 때 은화 삼만 원을 주고, 칠 단계를 깼을 때 블랙스톤을 주고, 구 단계를 깼을 때 고대금주화도 주고, 또 깨면은 상급 무기스톤을 주고, 이런 식으로 보상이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최대한 밀 수 있을 때까지 미셔가지고 이런 보상들을 챙겨서 나중에 투력을 올리는 거 다 소중한 재화들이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나는 성격이 너무 급하다. 어, 나는 성격이 너무 급해. 그러면은 그냥 이 최소 배율은 빼시고 최소 배율은 클릭한 걸 푸시고 난이도 상승만 누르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검은 사막이 원래 이래요. 원래 검은 사막이 할 게 존나게 많아요. 그 다음에 하실 거 부캐릭 다섯 개를 만드셔야 돼요. 부캐릭을 왜 만들어야 되냐? 보시면 메뉴에 들어가셔서 이제 가문 파견영화 들어가시면 수련의 탑이라는 게 있죠. 보시면 수련의 탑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나 혼자만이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부캐들이랑 같이 부캐들이 있어야지만 함께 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필요하고, 또 다른 거는 영광의 길이라는 게 있어요. 보시면 제 캐릭, 본캐릭 하나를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캐릭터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거를 만드셔야 돼요. 다섯 개의 캐릭터들을. 근데 뭘로 만드시냐? 일단 여러분들에게는 효율적인 걸 알려드리면은 오 아처를 만드세요.
다섯 명의 네, 아처나 플래처를 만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부캐릭 레벨을 어떻게 올리냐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는데, 부캐릭 어떻게 올리냐면 이제 제가 캐, 이거 제 캐릭은 이게 본 캐릭이에요. 본 캐릭. 그러면 본 캐릭에서 이제 아이템을 다 벗어요. 다 벗어요. 템을 싹 다 벗어요. 그리고 영지 창고에다가 벗은 템들을 이렇게 옮겨주는 겁니다. 옮겨주시고 부캐릭으로 들어가서 그 장비를 다 입은 다음에 사냥을 하시면은 훨씬 수월하게 레벨업 할 수 있어요. 사냥터는 제가 추천드릴게요. 사냥터는 일단은 여기 보시면 패성터 내성 여기까지 여기 가셔가지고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언 지역이 아니라 무조건 혼돈으로 가셔가지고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수는 삼 단계로 세팅을 하셔가지고 부캐릭을 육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부캐릭들이 템을 벗고 있죠. 그러니까 템을 입혀줘야 되니까, 입혀줘야 되기 때문에, 입혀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샤카투 금주화로 극구르니 세트를 일단 먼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샤카투를 맞추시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샤카투를 보시면 메뉴에 샤카투라고 있어요. 고대금자 물품 들어가셔서 여기서 검은 기운 이거를 신화를 빼고 나머지를 맞춰주시고 까시면 이렇게 샤카투가 계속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막 신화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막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중지를 하세요. 다 뽑으시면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서 제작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 있는 캐릭터에서 주무기에서 이제 이제 유리아 장검, 셀레스, 유리아든 바레스든 이제 아스웨리든 이렇게 보시면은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만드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러면 이 세 개를 합쳐서 리베르토라는 걸 만들 수 있어요. 극 리베르토라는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하나를 만드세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윈드워커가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 하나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세팅을 다 하시고 나면 이제 영광의 길을 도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영광의 길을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영광의 길을 들어가시면 여기서 영광의 길 클릭하셔가지고 영광의 길을 입장을 하시면 무조건 신화, 예, 신화휘장이 나옵니다. 신화휘장이 나오는데 이 신화휘장을 먹어서 끼우면 전투력은 아마 한 만천? 예, 한 만천 정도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먹어서 만천 정도를 찍, 찍고 나서 이제 이제 혼돈 지역을 입성할 거예요. 이제 혼돈 지역을 입성을 할 건데, 혼돈 지역은 어떻게 가냐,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가 있는데 혼돈 지역 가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메인 퀘스트가 다 밀려있지 않아도 혼돈 지역에 입장할 수 있어요. 어떻게 가냐면 마을에 가셨다가 맵을 지도를 여시고 보시면 발렌시아 북부에, 아, 발렌시아 북부가 아니구나, 발렌시아 서부에 바심족 경계라고 있어요. 바심족 경계 일로 일단 가주세요. 그러면은 바심족 경계를 가시면 거기서 이제 혼돈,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바심족 경계예요. 그럼 맵을 이렇게 키우신 다음에 이걸 누르세요. 그럼 여기에 보이시죠? 바심족 길목으로 갈 수 있고 바심족 협곡, 그리고 초승달 산맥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산맥으로 알아서 갑니다. 그리고 혼돈 지역에 사람들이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발렌시아 북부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써있죠. 발렌시아 남부부터가 전 지역이 혼돈 지역입니다. 여기부터가 이제 그 전리품 상자도 주고 엄청난 많은 은화를 벌 수 있는 구조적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냥은 무조건 여기를 빨리 들어가셔서 여기 사냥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투력을 올리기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일단 한번 가보고 장비를 일단 빼자. 원, 투, 쓰리. 아, 안 빠졌네. 가셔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와있는 곳이, 지금 있는 곳이 혼돈 지역이에요. 혼돈 지역에서 보시면 여기 사냥을 많이 하시잖아요. 사냥을 하시면 보이시죠? 혼돈의 전리품 상자, 균형의 돌 나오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거 파란 색깔, 이 파란 색깔 보이시나요? 여기를 누르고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아까 전에 사냥한 게 아니라 무조건 혼돈 지역을 입장을 하셔서 사냥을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게 음... 이제 펫 세팅인데요. 예, 많은 분들이 펫 세팅을 잘 할 줄 모르세요. 펫을 그냥 막 이상한 걸 막 끼세요. 근데 그런 걸 끼시는 게 아니라 펫을 보시면, 예, 보시면은 이게 검은 기운이라고 있죠. 검은 기운. 다른 펫도 검은 기운, 검은 기운. 공격력과 방어력을 먼저 올리는 것이 아니라 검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펫을 골라야 돼요. 근데 그냥 막 고르는 것도 아니고 검은 기운이 오 퍼다. 검은 기운 일 레벨 기준으로, 펫 일 레벨 기준으로 검은 기운이 오 퍼가 max입니다. 그 오 퍼 max를 찾아서 하나, 둘, 셋 마리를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벨업은 무조건 검은 기운부터 레벨업을 하셔가지고 이제 검은 기운을 올린 다음에 샤카투를 먹이면은 더 흑정령 레벨이라는 것이 더 빠르게 오르기 때문에 검은 기운을 최대한 빠르게 올리셔서 저처럼 백이십육 퍼센트를 달성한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